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District P의 선배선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머니와 같이 행운이 산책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극한 산책까지는 아니고 그냥 봄 산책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출발합니다. 행운아, 오늘은 극한 산책 아닌데 왜 이렇게 뛰어? 천천히 가. 네, 이제 꽃도 하얗게 폈습니다. 이쪽에 토끼가 있습니다. 산책할 때마다 자주 보던 녀석인데. 어이구, 토끼 뭐 먹어? 많이 먹어. 이쁘게 생겼네. 어이구, 뭘 먹고 산다고. 먹고 살아. 괜찮아, 괜찮아. 네, 꽃이 아주 빨갛고 노랗고 예쁘게 폈습니다. 아직 전체적으로 꽃이 많이 핀 건 아닌데 좀 꽃이 일찍 피는 애들은 벌써 다 핀 것 같습니다. 어이구 토끼, 어이구 이 토끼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이뻐, 이뻐. 아이고 토끼 뭐 먹어?
어이구, 그거 먹고 살아. 겨울 동안 힘들었지? 많이 먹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괜찮아 괜찮아. 네, 쉽지 않은 토끼네요. 만지는 건 실패했습니다. 밥 먹어. 네, 행운이는 징검다리를 건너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천천히 가니까 정말 좋네요. 네, 이렇게 중간중간 오솔길이 있는 게 정말 반지의 제왕 세트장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릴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그야말로 완전 꽃길입니다. 어이구, 물 마셔, 물. 어이구. 네, 진달래가 예쁘게 폈습니다. 개나리가 정말 예쁘게 피었습니다. 네, 왼쪽엔 개나리, 오른쪽엔 진달래가 피어 있습니다. 저쪽에 노란 행운이 놈도 있고요.
간식 먹어. 아이고, 아이고 좋아. 나 여기서 잠깐 쉬다 가자. 옳지. 비비추가 또 잘하고 있어. 행운이가 이 비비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, 오솔길을 지나니까 큰 길로 나왔습니다. 네, 아름답습니다. 네, 이쪽은 계단이 정말 많죠. 왼쪽은 계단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저희는 오른쪽 길로 갈 겁니다.
어이구, 먹고 살아 행운이. 네, 여기 경치가 정말 좋죠. 여기 보이는 저 갈대처럼 막 뭔가 가늘게 막 꼬여 있는데 저게 다 칡입니다. 네, 저 칡뿌리 그 칡이고요. 그리고 저쪽 저 너머에 벚꽃이 하나 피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